Hey Teo, what's up? Hey, what's up? How are you doing? I'm good. I'm okay. So, 이 영화가 도대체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? 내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거야? 참, 알면서 왜 묻냐? 참 까칠하기는. 팬데믹이 처음에 시작했을 때 내가 해외 작품 하는 동안에 혼자서 뭐 외국에서 고립돼 있었고 좀 외롭고 힘들어했고 좀 두려워했는데 그때 하필 미국 매니저가 나한테 오디션본을 보내주더라고. 혼자서 오디션본을 연기를 해야 되는데 리딩할 상대가 없어서 네가 탄생한 거지. 네가 나의 어, 오디션본을 리딩해줬었고 그리고 이 영화가 찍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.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잖아. 너한테는 팬데믹이 어떤 의미야? 나한테 팬데믹은 이 영화를 탄생시켜준 그런 계기인 것 같아. 벨기에에서 귀국하고 나서 계속 한국에서도 영화를 찍게 됐잖아. 계속 찍게 된 계기가 뭐였어? 그리고 한국에서도 계속 핸드폰으로 찍었어? 뭐 처음에는 내가 그냥 내 일상을 기록하고 싶었는데 핸드폰으로 이미 나의 일상을 기록하고 있더라고 내가. 그래서 계속 핸드폰으로 찍었고 그냥 나의 어떤 모습을 남겨두려고 했었던 거지. 왜냐면 혼자서 외국에서 있다가 누구나도 모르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걸리게 되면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뭐 재밌네. 그러면 이 영화의 마지막 곡이 네가 만든 곡인데 이 영화를 위해서 만든 곡이야? 아니, 원래 내가 그냥 취미생활로 만들었던 곡인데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지난 일 년간 나의 사생활을 기록했는데 그 일 년 안에 내가 만들었던 곡이었었거든. 어, 이거 크레딧인가? 뭐 영화 속에다가 이 곡을 넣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친구들 말을 듣고 이 곡을 영화 속에서 쓴 거지. 그래, 친구 얘기를 들어야 돼. 친구 말을 들어야 너- 네가 잘 된다고. 그런데 이 영화가 너한테 어떤 의미야? 희망이고 사랑인 것 같아. 어렸을 때 항상 힘든 상황에 있었을 때 나한테 좀 힘이 됐었던 요소가 항상 영화였었거든. 고마운 존재지, 영화가. 오케이. 그럼 이 영화를 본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어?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겨놓고 싶더라고. 그런 의미인 것 같아, 내 영화는. 수고했어. 그래, 고마워. 아, 벌써 끝났어? <laughs> 암튼 수고했고 개봉 축하하고 나를 탄생시켜줘서 고마워. 그래, 알았어. 이거 다면 뭐 어쩔 수 없지.